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굉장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정말 날 귀찮게 하는데 뭐 있다니까? 어? 꾸꾸루꾸. <laughs> 오랜만이다. 카메라 체크. 오디오도 체크. 자, 여러분 켜켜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오랜만에 또 제가 방송을 켰는데 오늘 오랜만에 방송 킨 김에 요 또 구청자분께서 제공해주신 기프티콘으로 페리카나의 반반치킨, 그리고 요 뭐 은박지에 대충 구멍난 은박지에 싸져 있는 미니 핫도그 2마리, 그리고 기프티콘에 플러스 음료라고 써있는데 콜라 조만한 거 이거 355ml짜리가 왔어요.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. 1.25리터인 줄 알았는데 페리카나 치킨무에는 여기 보시면은 손쉽게 열립니다라고 써있는데 얼마나 손쉽게 열리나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쉽게 까져서 그런지 한 방울도 안 흘렸어. 타다! 타타타! 타다! 이야, 양념 반, 후라이드 반, 거기에 요 미니 핫도그 2개, 그리고 치킨무. 가격은 제가 기프티콘 받은 거기 때문에 가격을 몰라가지고 자막으로 꼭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핫도그 이거 저기 뭐야, 이런 거 뭐라고 하지? 에피타이저? 에피타이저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치킨 먹도록 할 텐데, 제가 페리카나에서 이거 아마 후라이드 양념 처음인데, 그냥 치킨 사이즈는 보통 엄청 크지도 않고 그렇게 작지도 않습니다. 그거 있잖아요, 막 BBQ 황금 올리브 같은 거는 마치 고슴도치처럼 이렇게 막 엄청 울퉁불퉁하게 돼 있잖아요. 근데 막 시장 통닭 같은 후라이드는 이렇게 되게 뭔지 아시죠? 그러니까 그 빵가루 없는 느낌? 후라이드 다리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.
다시 박수! 하나, 둘, 셋, 넷.
자, 애기님 3,000원 투자 감사드립니다. 뜬금없네요. 굉장히 고소하네요. 예, 나쁘지 않은 맛입니다.
이 셔츠 이거요? 무신사에서 샀습니다. 자, 다음은 양념 먹어보도록. 양념이 좀 기대가 되네. 양념 제가 좀 좋아하는 양념 색깔이에요. 약간 주황색이라고 해야 되나? <coughs> 어? 이게 무슨 맛이지? 예전부터 그 댓글에 페리카나 뭐 양념이 그렇게 맛있다 뭐 이런 분이 좀 몇 분 있었는데 맛은 있네요. 예. 손 씻었죠 아침에. 아니 뭐 이 페리카나 맛있긴 한데 막 엄청 감동하고 그 정도는 아니에요. 페리카나 양념치킨 원조라고요? 그래? 그런 일이 있었어? 그 사실입니까? 그거 실화냐? 핫도그에 이지치즈? 정말 날 귀찮게 하는데 뭐 있다니까? 치즈 슈프림이랑 비슷한 맛이냐고 이게요? 전혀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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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혀 다릅니다. 좀 맛있다는데 이지치즈 하니까. 아니, 치킨은 진짜 이거 이지치즈 뿌려서 먹어볼까? 다시 먹고 싶은 맛? 제사 전에 다시 먹는 거라는 건 없다니까요. 이런 게 근데 약간 사실 뭐 그렇게 특출난 맛은 없는데 뭐 질리지 않는 그런 맛이 좀 있어요. 부담스럽지 않은 맛? 말 그대로 그냥 not bad예요. Not bad. 여기다 이지치즈를 뿌리라고? 그럼 어떻게 어떠해야 되는데? 어? 잔뼈가 많어. 그냥 페리카나 양념에 이지치즈 뿌린 맛입니다. 치즈 슈프림이랑 전혀 비슷하지 않아요. 이 이지치즈가 가장 잘 어울렸던 치킨은 제가 최근에 먹었던 그 꾸꾸루꾸 오! 오! 그거 불닭. 그게 제일 잘 어울렸어요. 왜 이렇게 질기지 근데? 근데 사실 페리카나 치킨이 그렇게 좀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. 약간 어르신들 좋아하는 치킨, 그 옛날 치킨 그런 맛인데 왜 이렇게 뻑뻑하지? 살쪘다고요? 죄송한데 살 안 쪘어요. 저 매일매일 몸무게 재요. 근데 제가 볼 때 치킨집들은 좀 매장별로 차이가 너무 많아가지고 콜라 좀 마시겠습니다. 콜라, 아 맞다, 콜라가 이거밖에 없구나. 아, 근데 핫섹스 있어요? 죄송한데. 아니, 잔뼈가 너무 많은데 근데? 내일은 라면 먹을 거예요. 물어본 사람은 없지만. 내일 뭐 먹을지 비밀입니다. 메뉴 선정은 1순위 신메뉴, 2순위 기프티콘, 3순위 그냥 내가 먹고 싶은 거 이렇게 정합니다.
에드머님 힘내세요. 첫 후원이에요. 호로로로효.
이선인 1,000원 감사합니다. 아, 나 왜 이렇게 머리가 오늘 근데 좀 컨디션이 안 좋네? 나 방금 후라이드 먹었어, 양념 먹었어요? 요즘 제가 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러분 정신이 없습니다. 4월 말에 행오버 발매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페리카나 후라이드는 정말 평범해요. 뭔가 나쁘지도 않고 특출나게 뭐 맛있는 점도 없고. 콜라 아껴야 돼, 콜라 아껴야 돼. 맛은 있는데 기대하던 그런 맛은 아닙니다. 페리카나는 근데 뭐 딱히 싫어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. 좀 호불호 덜 갈리는 그런 맛? 그리고 후라이드인데 소스는 따로 안 주네? 이 튀김옷이 전체적으로 좀 질겨요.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? 뭐 오자마자 먹은 건데? 아, 뻑뻑하니까 좀 씹기가 힘드네. 제가 뻑뻑한 건 참아도 진짜 뻑뻑한 건 못 참거든요? 이 매장이 문제인 건가? 제가 페리카나 그렇게 자주 먹는 편이 아니어서. 구독자 애칭 정하지 않습니다. 그런 거 소름 돋아요, 저는. 반가 반가 애둥이들. 좀 소름 돋지 않아요, 이런 거? 저는 안 하겠습니다.
아, 뭐가 문제지 이거? 왜 이렇게 뻑뻑하지? 특히 어느 쪽이 뻑뻑하냐면은 양념 부분의 껍데기, 튀김옷? 너무 뻑뻑한데? 아, 오늘 좀 실패다. 아, 물론 지극히 주관적이지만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. 왜 그러지? 튀김옷 안 두꺼운데? 되게 얇은데요? 마치 저의 허리처럼. 이게 먹는 소리에서 바삭한지 안 바삭한지 여러분이 느낄 수 있잖아요. 그죠? 님들아, 저녁 식사 하셨어요, 님들아. 별로 아끼지 않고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다음은
이 치킨은 페리카나 반반입니다. 페리카나 반반 페리카나 반반.
진짜 장난이 아니라 근데 되게 뻑뻑해요 전체적으로. 아, 오랜만에 먹방인데 이거 이렇게 먹어서 어떠해? 몇 조각 남았냐면 1, 2, 3, 4, 5, 6. 양은 그냥 보통이에요. 크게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은 그런 양. 어? 언제 꺼졌지 카메라? 갸 같은 거에 소리 없는 편안함 에이스 침대네? 목살에 균이 제일 많다고 먹지 말라 했다고요? 죄송한데 제 손에 균이 더 많아요. 에라 모르겠다. 카메라 채. 와, 개뻑뻑한 살. 빵. 개 짖는 소리가 들려? 진짜 짖긴 하거든요. 밖에서 어디선가? 이게 들려요? 마이크가 좋은 거야? 님 귀가 좋은 거야? 와, 오늘 먹방 좀 힘들다. 약간 옛날 그 생각나요. 그 숫자 2 마트에서 먹었던 그 치킨 있었거든요. 카메라 갸 같은 거 또 꺼져. 자, 여러분, 제가 오늘 이렇게 구청자분께서 제공해주신 페리카나의 반반치킨과 미니핫도그 2개 제가 먹어봤는데, 일단 페리카나 이게 매장이 잘못 선택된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제가 예전에 페리카나 치킨을 먹어본 적이 있나요? 방송에서? 기억이 안 나는데 페리카나 치킨 제가 먹어본 결과 약간 느낌이 그냥 정말 그 옛날 치킨 그런 느낌이에요. 뭔가 특출난 메뉴도 좀 보이지가 않고 사실은 약간 좀 후라이드도 되게 옛날 치킨 느낌? 좀 시장 통닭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었고 양념도 옛날 양념 그런 느낌이에요. 매운 양념이 아니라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칠리 맵지 않은 그런 느낌? 아무튼 옛날 느낌이고 좀 되게 그냥 기본적인, 정말 기본적인 치킨인데 제가 이 매장이 이게 잘못된 건지 페리카나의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치킨이 되게 질겼어요. 이 튀김옷이 되게 질기고 살은 좀 뻑뻑해가지고 굉장히 먹기 좀 힘들었던, 물론 지극히 주관적이기 때문에 고소는 하실 수 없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더욱더 맛있는 치킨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